안녕하세요. 샤코는 디아입니다. 이번 피티알에서 서릿발이 상향을 먹어서 그리고 또 히드라도 상향을 입어서 어, 이 두 개를 활용한 빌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또 탈셋을 끼지 않는데 한번 탈셋을 안 끼고도 빌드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좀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기는 shard, 냉기기술 피해가 있고 이제 화염 번개 저항, 중요한 저항이죠. 두 개가 두 개 붙어 있는데 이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신호부 망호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뭐 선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샤코, 그 다음에 구교복, 업구교복입니다. 업그레이드해서 방어력을 높였습니다. 둘 다 우음는 작업을 해서 이제 저항력을 좀 높였습니다. 마라, 조던, 발카링, 스펠트 피티알이 다 있는 거니까 여러분 직접 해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수, 화염 스킬 올려주기 때문에 또 히드라의 레벨도 올릴 수 있죠. 또 패키도 붙어있고 마나 재생도 붙어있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스피리트, 그 다음에 스킬업 부츠, 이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다른 캐릭터에 있는 모든 저항참을 끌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기본적으로 주어져 있는 거고, 힘은 아이템 낄 만큼 활력, 그 다음 나머지는 다 활력. 백이십사 패키여서 팔 프레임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병은 통찰 끼고 있고, 그 다음에 탈갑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테스트용이니까 이것저것 끼워놨고, 방어력 올려주는 이제 인내 용병인데 이거는 이제 선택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홀리 프리즈, 그 신성한 빙결도 써도 되고, 근데 왜냐면 이제 서릿발 스킬 형태가 이렇게 좀 주변으로 다가오는 몹들한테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너무 홀리 프리즈를 쓰면은 사냥이 느려지지 않을까라는 거죠. 제 추측 때문에 그냥 이렇게 방어 용병을 해서 생명력을 좀, 생존성을 좀 더 올려봤습니다. 지금 갈 곳은 바위 무덤이라고 해서 이번에 이제 지역 레벨 팔십오가 된 곳이에요. 여기는 이제 단점은 찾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주변에 가면서 찾으면서부터 파밍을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이제 조금은 이제 그런 느낌으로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찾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냉기면역 있을 거예요. 그죠? 여기 냉기면역을 히드라로. 그리고 일단 좀 찾는 거, 일단 저는 만약에 파밍을 한다면 다 했, 했을 텐데 지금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 무덤이 어디 있을까요?
이쪽부터 또 고급룬이 잘 나오니까 여기 파밍 지역으로 그냥 생각하셔서 파밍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다. 네, 여기는 이제 주-, 좋은 점은 번개 면역이에요. 대부분. 때문에 그 일원소, 그 분리소서 등 냉기 스킬을 활용하는 소서리스가 오면은 쉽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이게 냉기 면역일 때 히드라로 쓰면은 금방 죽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돌고, 여긴 좀 저, 좁아요. 그래서 금방 빨리 돌고 다른 데 이제 파밍을 가시면 됩니다. 이제 명상오라가 이게 십사 레벨, 십사 레벨인데 생각보다 괜찮죠? 더 높은 십칠 레벨까지 좀 맞추면 십육 레벨 정도까지 맞춰도 제 생각에 마나는 뭐 거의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얼마 마나가 사십삼인데 가면 되죠? 그리고 이 사냥터의 좋은 점, 여기 황금 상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밍의 기회가 한 번 더 있다는 느낌. 이렇게 돌면 그렇죠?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시원시원하죠? 원래 다 잡는데 조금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 지루하시니까 그냥 보는 거, 사냥 모습 보이는 정도만, 맛보는 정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음은 여기 거미숲에 가서 바로 나오는 독거미 동굴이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역 레벨 팔십오예요. 그래서 독거미 둥지. 네. 근데 여기는 이게 그 고치들은 다 깨주세요. 그리고 잘 나온다 아이템. 그래서 여기는 대부분의 화염 면역, 화염 면역이나 아니면 독면역 전문입니다. 그래서 일원소, 냉기 스킬 원소를 사용하는 소설이 있으면 이쪽으로 와서 파밍을 하면 됩니다. 아주 핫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제일 장점은 황금 상자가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아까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황금 상자가 있기 때문에 파밍이 기회가 한 번씩 더 있다는 느낌으로 파밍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서릿발이 생각보다 세죠? 저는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이게 워낙 분리소서랑 체라오브나 뭐 파볼오브는 많이 하셨으니까 이것도 한번 염두하셔서 빌드 짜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지 뭐 정답은 아닙니다. 저는 일단 재밌어요. 그래서 계속 좀 하고 있습니다. 그냥. 어차피 아이템도 공짜인데. 이러면은 그냥 히드라.
그렇죠? 네. 물론 그 체라오브 무공, 무공체라는 이길 수가 없고, 그 전 단계에서 이제 하실 거, 빌드업 하실 때 하실 거를 이걸로 좀 염두해 보시면은 또 다른 게임의 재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상 샤코는 디아였습니다.